우촌티비 천칠백이십오 회 대구문학 이백 호에 실린 김용주, 리강룡 시인의 작품을 만나겠습니다. 금호강 소묘 김용주. 꽃무늬 긴 바지에 팔순 쪼민 초록 잠바, 엉덩이 치켜들고 페달 밟는 안간힘에 들풀 위 황금 햇살도 바퀴살을 돌린다. 뚝방길 휘돌아가면 물안개 피는 그곳, 낚시꾼 외로 앉아 홀짝이는 해장술, 고요 속 불카 한 생이 역강으로 물든다. 삿갓바위 이밤 리강룡. 냇물은 찰방찰방 줄지어 걸어가고 빈 삿갓에 세월을 낚던 노인도 떠나가고 바우만 혼자 흔들린다 건들바우가 되었다. 사가선생 아득히 앉아 이밤 조어 붓을 들던 그 자리 여기점인가 아니면 저기점인가 물어도 대답이 없이 가네 저거끼리만 지키며.